돈을 탐할 기회를 주는 것이 아닙니다. 그런데 여러분, 가끔씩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. 제가 어제 고발당했는데, 제가 고발 수없이 당하고 있잖아요. 성남에프씨, 성남시 산하기관이고 성남시가 예산 백 퍼센트 지원하는 기관에서 광고 수주했다고 이재명이가 후원받았다, 이렇게 고발해가고 혹시 돈 받지 않았을까? 삼 년 칠 개월을 탈탈 털었는데 그 국민의힘이 고발한 겁니다. 요새 또 무혐의 처분해놓고는 이번에는 또 압수수색을 두 번이나 했어요. 그래가지고 무슨 엄청나게 죄를 진 것처럼. 남경필 지사 있을 때 빈자리에 우리 비서요원 공무원 하나 뽑았는데, 물론 잘못했지요. 워낙 가까우니까 제 아내의 개인적인 일을 몇 차례 처리해줬다. 잘못했지요. 그렇다고 그 사람이 받은 월급이 국고 손실죄다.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, 여러분? 그것도 뭐 몇 년치 하니까 오억이 넘었대요. 공석에 공개 채용한 공무원이 사적인 일 몇 차례 도와준 거 잘못했지만, 그렇다고 그거를 국고 손실죄라고 온 국민이 보면 아이고 나라 살림을 거들을 냈구나 이재명이가. 그 고발장 낸 사람이 바로 국민의힘입니다. 그런데 더 재밌는 거 있지 않습니까? 부산의 엘씨티라고 유명하잖아요. 그게 부산도시공사 가지고 있던 시유지를 싸게 줬다는 소문이 있던데, 그리고 거기다가 뭐 기반시설도 지원도 해줬다는데 회수한 건 하나도 없다면서요. 한 일조 원 이상 남지 않았을까 생각되는데 그거 다 어디 갔습니까? 알 수가 없죠. 성남시에 대장동 개발한다는데 국민의힘이 돈 받고 로비해가지고 엘에이치 포기시켜서 민간업자 도와줬지 않습니까? 민간업자 편의 봐주고 뇌물 받은 게 국민의힘이죠. 제가 그걸 막으려고 얼마나 노력했습니까? 원래는 다 환수하려고 했는데 국민의힘 시의회가 부결시켜가지고 할 수 없이 민간업자로 돈은 니들이 다 내고 위험부담은 당신들이 다 하고 대신에 성남시에 오천팔백억 내라. 악소리 못하고 제가 받아냈더니 김만배 씨가 그랬대지 않습니까? 이재명 난놈이요.